이번 시간에는 우극한과 좌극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우리가 함수의 극한을 공부하면서 선생님이 그지? X가 A로 다가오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다라고 잠깐 언급을 했었습니다. 기억하나요? 그게 뭐냐면 X가 A로 다가올 때, 자, 여기 그림에 나와 있네요. 그죠? X가 A로 다가올 때 A보다 큰 쪽에서 A를 향해 다가올 수도 있고 A보다 작은 쪽에서 A를 향해 다가갈 수도 있는 두 가지 방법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A, A로 다가가는데 어떤 식으로 다가가느냐, 이 두 가지 방법을 나눠서 생각하는 게 바로 우극한과 좌극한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우리가 이봐, X의 값이 A보다 크면서 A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표현하냐 하면요. 요거 표현 잘 보셔야 됩니다. X가 A로 다가가는데 요 뒤에다가 뭘 붙여? 바로 플러스를 붙이는 거죠. 요 플러스 보셔야 됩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A보다 큰 쪽에서 A를 향해 다가간다 라는 걸 나타내는 겁니다. 그럼 당연히 A보다 작은 쪽에서 A를 향해 다가간다 라는 걸 어떻게 나타내? 예, 요 A 뒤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여서 나타냅니다. 그죠? 상당히 예, 뭐야 이건 직관적인가요? 직관적이라고 말할 수 있겠네요. 됐죠? 그래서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것도 선생님이 언급했었습니다. X가 A로 다가간다라는 건 뭐냐 하면 A보다 큰 쪽에서 A로 다가가는 것과 예, A보다 작은 쪽에서 A로 다가간다는 두 가지 의미를 다 아, 내포하고 있다, 포함하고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됐죠? 그래서 뭐 예를 보면 어, 일 점 일, 일 점 영일, 일 점 영영일, 일 점 영영영일 이런 식으로 값이 쭉 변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이 값들은 점점 점점점 일에 가까워지고 있죠. 그런데 이 모든 값들이 전부 일보다는 크단 말이야. 따라서 이런 상황을 나타낼 때는 어떻게 나타낸다고? 여기 있네요. 그죠? X가 화살표 일 플러스다. 즉 일보다 큰 쪽에서 일로 다가가고 있다. 누가? X가 이겁니다. 또 반면에 영 점 구, 영 점 구구, 영 점 구구구 이런 식으로 예, X값이 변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얘도 봐. 점점 점점 일에 가까워지지만 이 모든 값들은 일보다 작죠. 따라서 이 경우는 일보다 작은 쪽에서 일을 향해 가까워지고 있다. 이걸 어떻게 표현한다고? X 화살표 일의 마이너스로 표현한다라는 겁니다. 됐죠? 그럼 우리가 이건 뭐 그냥 notation이니까 요거는 그냥 아 이렇게 표현한다라는 것만 일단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봐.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가 우극한과 좌극한에 대해서 배울 텐데 이거 볼까요? 함수 에프엑스에서 x가 a보다 큰 쪽에서 a로 한없이 가까워질 때 f의 x의 값이 일정한 값 알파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알파를 에프엑스의 x는 a에서의 무슨 극한? 우극한 또는 우극한 값이라고 하고 기호로 이렇게 나타낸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거 봐라. 우리가 사실 이 x축을 보면요. x축이 오른쪽이 양의 방향이고 왼쪽이 음의 방향이잖아. 다시 말하면 오른쪽으로 갈수록 값이 커지고 왼쪽으로 갈수록 값이 작아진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a보다 큰 쪽에서 a로 다가오는 것을 우리가 흔히 오른쪽에서 a의 오른쪽에서 a로 다가온다 라고 표현을 하고요. 그래서 이름이 뭐가 되냐면 우극한, 이게, 이게 저 한자잖아. 오른쪽 우입니다. 그죠? 음, 우극한 또는 우극한 값이라고 표현을 하는 겁니다. 자, 당연히 limit로 나타낼 때도요. x가 단순히 a로 다가간다가 아니라 a 플러스, 즉 a보다 큰 쪽에서 a로 다가간다라고 표현을 해줍니다. 그죠? 그래서 요 플러스 하나가 더 있음으로써 아, 얘는 우극한을 나타내는 거구나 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죠? 당연히 x가 왼쪽에서 다가올 때를 뭐라고 부르겠어? 아까 오른쪽에서 다가오는 걸, 그죠? 우극한이라고 그랬으니까 당연히 왼쪽에서 다가오면 좌극한이라고 부르죠. 혹은 우리가 좌극한 값이다 이렇게 부르는데 이것도 봐. 왼쪽에서 다가온다라는 건 더 작은 쪽에서 다가온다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역시 표현할 때도 단순히 a를 써주는 게 아니라 a 마이너스, 그죠? 그래서 a보다 작은 쪽에서 a로 다가온다라는 걸 나타내는 거죠. 자, 근데 재밌는 건 뭐냐 하면, 음? 여태까지 우리가 그 이전 시간에 함수의 극한에서 배웠던 극한들은 이 우극한과 좌극한 값이 서로 같았습니다. 그거 눈치채셨던 분들 있나요? 그죠? 예를 들면 우리 이런 거 배웠잖아. 뭐 배웠어? 뭐 x 플러스 일에서 예를 들어 x 플러스 일이라는 요게 있는데 x가 이로 다가갈 때 뭐가 될까? 요건 x 플러스 일의 그래프인데 x가 이로 다가가게 되면, 그죠? 그때 함수값 얼마를 향해서? 삼을 향해서 다가가게 된다 이겁니다. 즉 여태까지는 오른쪽에서 다가오나 왼쪽에서 다가오나 똑같은 값으로 다가가는 것만 배웠단 말이야. 그지? 자, 모든 함수가 다 이렇다면 굳이 우리가 우극한 좌극한을 따로 배울 필요가 있겠냐 이거야.
그렇지 않은 경우가 있기 때문에 우극한, 좌극한을 따로 배우는 게 아니겠냐 이거죠. 그렇죠? 그래서 봐, 이 오른쪽 그래프를 보세요. 이 그래프가 예, 이제 우리가 이제 앞으로 배우게 될 겁니다. 배우게 되겠지만 이 그래프는 불연속의 그래프입니다. 즉 연속으로 이어지지 않는 그래프를 나타내고 있지. 그러다 보니까 그래프가 중간에 뚝 끊어집니다. 이렇게. 근데 이렇게 뚝 끊어진 그래프를 보면 보세요. x가 a로 다가오는데 a보다 큰 쪽에서 다가올 때는 누굴 타고 와? 이 그래프를 타고 올 거 아니야. 이 그래프를 타고 이쪽으로 오기 때문에 그 값이 알파에 가까워진다라는 거야. 자, 그런데 x가 a보다 작은 쪽에서 a로 다가올 때는 이 그래프를 타고 이쪽으로 이렇게 오기 때문에, 그지? 그 값이 베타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거죠. 즉, 이 경우는 알파와 베타가 서로 다른 경우다라는 겁니다. 다시 말하면 우극한 값과 좌극한 값이 서로 다르죠. x가 a로 다가옴에도 불구하고. 그치? 자, 따라서 이 극한이라는 게 우극한이 있고 좌극한이 있는데 그게 항상 같은 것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극한이라는 이름을 따로 붙이고 좌극한이라는 이름을 따로 붙여서 우극한, 좌극한이라는 개념을 배우고 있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이 명심해야 될 거, 사실 오른쪽에서 다가올 때 우극한, 왼쪽에서 다가올 때 좌극한이라고 부른다 라는 것은 어려운 내용이 아니에요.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것은 그 두 개의 극한값이 서로 다를 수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우극한, 좌극한을 나눠서 배우고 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알겠죠? 자, 보자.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극한값을 구하세요. 자, 그러니까 봐. 그래프를 그리라고 주어지는 게 아니라 그래프를 주고 구하라고 그러잖아. 왜? 아직 우리가 불연속 그래프를 그리는 방법을 잘 모르거든. 그죠? 그럼 보자. 봐. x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야. 즉 마이너스 이로 다가가는데 마이너스 이보다 큰 쪽에서 다가가. 그럼 어떻게 하면 될까요? 여기서 x축에서 표현하면 이렇게 다가가는 걸 얘기하고요. 그래프를 따라가면 이렇게 따라가야 되겠죠. 그러면 어느 값을 향해서 다가가? 바로 이 값을 향해서 다가갑니다. 그 값이 얼만데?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그죠? 네, 간단합니다. 따라서 이 문제의 정답은 얼마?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얘는 뭐야? 마이너스 이보다 작은 쪽에서 마이너스 이를 향해 다가오죠. 그럼 우리 색깔 바꿔볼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얘는 이렇게 다가오는 거고요. 그래프에서 보면 이렇게 다가오는 겁니다. 근데 여전히 마이너스 이를 향해서 다가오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물론 마이너스 이에서 지금 뽕 비어있기 때문에 함수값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네, 몇 번 강조했죠. 우린 지금 함수값이 있냐 없냐를 보는 게 아니라 어느 값을 향해 다가가고 있느냐를 보는 거기 때문에 극한은 둘 다 마이너스 이입니다. 따라서 이 경우엔 뭐야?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같은 경우가 되겠죠. 자, 그런데 봐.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다가가. 그러면 얘는 어떻게 되는 거야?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다가가면 예, 요렇게 다가가는 걸 얘기하는 걸 거고요. 그쵸? 그래프를 따라 다가가면 이렇게 다가가게 됩니다. 그럼 얘가 다가가는 값은 얼만데? 여기 보시면 알겠지만 예, 요 값이죠. 얼마? 마이너스 일을 향해서 다가가게 됩니다. 자, 따라서 삼 번의 답은 얼마가 되는 거야? 요놈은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죠. 근데 사 번은 봐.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을 향해 다가가요. 요거 지워볼까요? 그럼 어떻게 쓰면 돼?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을 향해 다가가면 요렇게 다가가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것도 지웁시다. 헷갈리니까. 자, 그러면 그래프를 따라가도 이렇게 따라가야 되니까 예, 이 값이 어딜 향해 다가가? 보시다시피 누구? 바로 영을 향해 다가가는 거. 어이구. 영을 향해 다가가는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그지? 따라서 이 경우는 예, 얘가 뭐다? 이꼴 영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봐. 영으로 다가올 때 우극한은 마이너스 일이고요. 영으로 다가올 때 좌극한은 영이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좌극한과 우극한이 서로 다르죠. 그죠? 예, 그래서 요 두 가지 케이스, 우극한, 좌극한이 서로 같은 경우와 다른 케이스를 딱 예로 보여주고 있는 게 요 문제입니다. 됐죠? 여러분들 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었을 거예요. 자, 그 다음. 그럼 보자. 함수의 극한값이 존재한다라는 건 뭘 의미하느냐라는 거예요. 여기 보면 함수의 극한값이 존재하면 우극한과 좌극한이 모두 일단 뭐 해야 돼? 일단 존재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 값이 서로 같아야 됩니다. 즉, 이봐. 우극한도 존재하고 좌극한이 존재하는데 그 두 개의 극한값이 서로 같다면 우리는 그 점에서 극한값이 존재한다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그죠? 자, 반대로 우극, 그러니까 극한값이 존재하면 그 얘기는 우극한, 좌극한이 모두 다 존재하고 그 두 개의 값이 같다라는 걸 의미합니다. 그죠? 지금 선생님이 말했던 거를 그대로 수학적인 식으로 표현을 하면 뭐가 되냐면 바로 얘가 되는 겁니다. 이게 뭐야? 우극한이 존재, 좌극한이 존재, 근데 그 두 개가 모두 다 알파야. 그죠? 그래서 서로 같아. 그러면 뭐가 되는 거고, x는 a로 갈 때 함수 에프엑스의 극한이 알파로 존재한다라는 거고, 자, 반대로 이게 뭐야? x가 a로 갈 때 에프엑스의 극한이 알파라는 얘기는 우극한도 알파, a로 다가올 때 좌극한도 알파라는 얘기다. 이게 필요 충분 조건이 됩니다. 그죠? 예, 요거 꼭 기억하셔야 돼요. 이게 중요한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면 보세요. 음?
함수 에프엑스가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습니다. 예, x가 일보다 작을 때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고요. x가 일보다 클 때는 x 마이너스 일이네요. 이거 그냥 뭐로 표현하면, 절대값으로 표현하면 그냥 에프엑스가 뭐가 되는 겁니까? 요 에프엑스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일이 되는 겁니다. 이겁니다. 이거. 그죠? 그럼 이런 상황에서 봐. x가 일보다 작은 쪽 혹은 일보다 큰 쪽에서 일로 다가갈 때 상황을 본 거야. 그런데 일보다 큰 쪽에서 다가가도 얘는 지금 영이라는 함수값을 향해 다가가고 있고요. 일보다 작은 쪽에서 다가가더라도 영이라는 함수값을 향해 다가가고 있습니다. 즉, 이 얘기는 다시 쓰면 뭐야? 우극한도 얼마고 영이고 좌극한도 영이다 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우극한도 존재하고 좌극한도 존재하니까 결국 x가 일로 다가갈 때의 함수값의 극한은 바로 영이다 라는 걸 얘기해주고 있는 겁니다. 됐죠? 예, 네, 이겁니다. 그죠? 그럼 봐. 그러면 저 조건을 만족시키지 않는다면, 즉 우극한이 존재하지 않거나 혹은 좌극한이 존재하지 않거나 혹은 그 둘 다 존재하지만 그 값이 서로 다르다면, 그러면 그 점에서의 극한값은, 함수의 극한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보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그래서 이걸 봐라. 얘 봐. 이 x분의 일의 그래프를 보면요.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영으로 다가올 때 얘가 플러스 무한대로 발산합니다. 즉, 우극한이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우극한이 존재하지 않으면 더 이상 볼 것도 없습니다. x가 영으로 갈 때 이 함수의 극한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얘는 좌극한도 존재하지 않아요. 좌극한도 발산합니다. 따라서 이 경우는 우극한도 존재하고, 존재하지 않고 좌극한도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x가 영으로 갈 때 함수 에프엑스의 극한은 존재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이해가 됩니까? 자, 또한 이거 봐. 얘는 우극한도 존재. 이게 x분의 절대값 x거든요. 이거 다시 쓰면 어떻게 됩니까? 아, 다시 쓰면 봐. x가 영보다 큰 경우에는 그냥 일이 됩니다. 왜? 절대값 그냥 풀릴 테니까 x분의 x 될 거 아니에요. 그 다음 x가 영보다 작을 때에는 절대값이 마이너스 달고 풀리니까 요놈 마이너스 일 됩니다. 그리고 x equal 영은 자, 분모에 x 있잖아. 그지? 영은 정의역에서 제외되죠. 정의역에서 제외됩니다. 자, 따라서 그래프를 그리면 보시다시피 영보다 큰 쪽에서는 일, 영보다 작은 쪽에서는 마이너스 일, 그리고 영에서는 함수값이 없기 때문에 구멍이 뽕, 여기도 구멍 뽕 뚫린 걸 볼 수가 있죠.
그럼 보자. x가 영으로 다가올 때의 무슨 극한? 예, 우극한을 봅시다. 근데 그때는 이렇게 그래프를 따라와 보니까 일을 향해 다가오고 있죠. 자, 엄밀히 말하면 일을 향해 다가오는 게 아니라 일 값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맞죠? 음. 그래도 극한은 뭐라고 쓴다? 일이라고 쓴다. 배웠고요. 이제 요거는 요 경우를 얘기하는 거고. 그 다음에 봐. x가 영보다 작은 쪽에서 영으로 다가오게 되면, 그지? 그래프에서 따라가면 이 방향으로 따라가야 되고요. 얘는 마이너스 일로 다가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예. 이것도 엄밀히 말하면 마이너스 일로 다가오는 게 아니라 마이너스 일 값을 계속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럴 때에도 우리가 좌극한 얘기를 할 때, 극한 얘기를 할 때에는 이퀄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쓰는 거죠. 그럼 봐라. 우극한도 일로 존재하고 좌극한 값도 마이너스 일로 존재하는데 이 두 개가 서로 같지 않습니다. 이 두 개가 서로 같지 않아요. 그죠? 그러면 조건에 위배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x는 영으로 갈 때에 이 에프엑스, 요놈을 에프엑스라고 했을 때 에프엑스의 극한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얘기한다라는 겁니다. 이해가 되죠? 자, 다시 정리합니다. 우극한도 존재하고 좌극한도 존재하고 그 두 개가 같다면 x는 a로 갈 때 함수 에프엑스의 극한은 존재합니다. 그죠? 그렇지만 이 조건 중에 하나라도 만족이 안 된다면, 뭐 예를 들자면 우극한이 존재하지 않거나 혹은 좌극한이 존재하지 않거나 혹은 우극한, 좌극한이 모두 존재하지만 그 두 값이 서로 다른 경우에는 x가 a로 갈 때의 함수 에프엑스의 극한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보는 거죠. 알겠죠? 그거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보자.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다음 극한을 조사하세요. 그랬지? 그럼 볼까? 아까 이거 위에서 봤던 얘기입니다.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의 우극한, 좌극한을 우리가 다 봤어. 그때 어땠어? 우극한도 마이너스 이, 좌극한도 마이너스 이, 그리고 그 두 값이 서로 같았지. 그러면 게임 끝났다라는 겁니다. 얘는 얼마야? 얘는 존재하고 그 극한값은 마이너스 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는 거죠. 그죠? 자, 영으로 갈 때도 우리가 봤었습니다. 영으로 갈 때를 보면은 우극한은 마이너스 일, 좌극한은 영입니다. 따라서 우극한, 좌극한이 모두 다 존재하지만 그 값이 서로 다르기 때문에 x equal 영에서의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니까 x equal 영에서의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는 게 아니라 x가 영으로 다가갈 때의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됐습니까? 이제 딱 머릿속에 들어왔나요? 네, 여러분들 요 부분, 그죠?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할 필요 없겠죠? 정리 많이 했으니까. 여러분들 우극한, 좌극한 요 개념과 더불어 극한이 존재한다라는 게 어떤 조건에서 성립이 되는 건지, 그지? 그거 꼭 기억해 주셔야 돼요. 됐죠?